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말씀 한 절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구약성경 열왕기하서 34장 1절, 2절, 3절만 보겠습니다. 요시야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을 치리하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 조상 다윗의 길로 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히려 어렸을 때에 곧 위에 있은 지 8년에 그 조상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구하고 그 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케 하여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하여 버리매. 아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버지는 아몬 왕이죠. 아몬은 그 앞에 33장에 보면 22살에 왕이 되고 그리고 2년 동안 통치를 했는데 성경에서 그가 신하들 중에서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신하들이 반역을 해서 그를 왕궁에서 죽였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24살에 그 신하들의 반역으로 죽었죠. 죽였는데 나중에 나머지 신하들이 왕을 반역하고 죽인 그들을 다 조사를 해가지고 다시 또 그 신하를 다 죽이고 반역한 자들 죽이고 그 아들 요시야를 8살 된 요시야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물론 이제 그 과정에 대한 건 요시야 그 당시에는 몰랐죠. 8살 된 그에게 일일이 다 얘기도 하는 것도 아니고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 아버지가 죽었다는 건 알고 그 자기 8살 때 왕이 됐는데 자기 주위에는 이제 신하들이 쫙 있잖아요. 그 신하들이 다 어른이죠. 8살 된 요시야 왕 주위에 신하들이 쫙 있어요. 그럼 자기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 그들 가운데 있을 때 요시야 왕이 그 주위에 그 신하들이나 또 군사들이나 또 자기 수종드는 궁녀들, 시녀들 보면서 도대체 그 중에서 누구를 믿을 수 있을까요?
자기 마음 속에 있는 것을 때로는 두렵고 때로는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것을 정말 어떻게 누구한테 그대로 다 얘기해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어쩌면 8살 된 요시야가 왕이 됐을 때 말도 제대로 한마디 잘 못하고 그냥 옆에 서 있는 큰 나이 많은 어쩌면 할아버지 같기도 하고 큰 아빠, 할아버지, 뭐 할아버지지, 할아버지 같은 그 신하들이 그저 뭐라고 얘기를 하면은 예, 그렇게 하시도록 하죠. 그렇게 합시다. 이 말만. 정말 믿을 만한 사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믿겠어요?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그 몇 년 동안 그렇게 하다가 그가 이제 찾아낸 것이 그죠. 아하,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 못 믿겠다. 사람을 못 믿을 거 어떻게 해요? 요시야가 찾아낸 방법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하나님만 믿는 것. 어쩌면 그거 할 수 있는 게 유일하게 혼자서 쉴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그곳일지 몰라요. 여호와의 성전에 혼자 가가지고 기도한다고 앉아있는 시간이 유일한 시간이었을지 몰라요. 그래서 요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요시야는 유다 왕들 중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경외했던 왕 중에 하나거든요. 또 이스라엘 역사는, 유다 역사는 뭘로 이어지느냐 하면은 한 20여 명의 20명의 왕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던 왕의 그 은혜, 그 왕에게 주신 그 은혜로 유다 왕국이 유지되거든요.
이렇게 쉽게 예를 들면은 그 다윗이 하나님 잘 섬길 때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것으로 통해서 하나님은 유다 나라에 은혜를 주시잖아요. 그래서 열왕기상 16장에 보면 그 솔로몬이 열왕기상 11장에 보면은 솔로몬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을 때 그래도 성경에는 뭐냐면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일을 위해서 다윗을 위하여 솔로몬 때 나라를 나누지 않고 그냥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세상에서 삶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가정이 살아가는 이유는 게으르고 악하고 또 불성실하고 부정하고 불의하고 그 일하지 않고 이런 사람들이 쭉 있을 때 그 중에 그 식구들 중에 한 사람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힘들고 어려우나 꾸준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살거든요. 아버지도 일 안 하고 엄마도 일 안 하고 형도 일 안 하고 동생도 일 안 하고 누나도 일 안 하고 다 일 안 하면 안 돼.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아버지든지 엄마든지 형이든지 동생이든지 누나든지 한 사람이 꾸준하게 일하면은 그 사람의 걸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다만 혼자서 벌어서 여럿이 먹고 살면은 풍족하진 않죠. 풍족하진 않아. 그 나라가 유지되는 것도 다윗 왕이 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 때 하나님 다윗에게 약속하시기를 내가 내 자손에게서 왕위를 피하지 않을 것이다. 왕권을 빼앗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고 왕권이 계속 유지될 것을 말씀해 주셨거든요. 솔로몬도 나중에는 우상 섬기고 또 이방 여인들 때문에 곁길로 나가서 마지막에는 그로 통해서 나라가 갈라진 역사가 나타났지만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그 기브온 산당에 가서 1000번제를 드리며 은혜를 구하고 지혜를 구해가지고 지혜로 옳고 그른 것을 백성들의 잘못되고 바르지 않는 것을 구별했잖아요.
그리고 솔로몬 후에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그 다음에는 또 아비야가 되고, 그 다음 또 아사가 됩니다. 아사 왕 때 이제 아사 왕이 하나님도 잘 섬기죠. 르호보암과 아비야는 하나님 섬기고, 아사는 하나님 잘 섬겨가지고 100만 명의 구스 적군이 예루살렘 침략할 때도 이기잖아요. 그다음 그 뒤에 좀 지나서 여호사밧이 하나님 바로 서거든요. 여호사밧. 그 여호사밧을 통해서 나라가 든든히 선다고요. 그때 암몬, 모압, 마온 연합군이 유다를 공격해 왔을 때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고, 그랬더니만은 선지자 야하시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잖아요. 그 뒤에 누가 나오냐면은 히스기야 왕이 나와서, 히스기야 왕 때 히스기야는 온전히 하나님 섬기는 왕, 기도하는 왕. 그렇죠. 그리고 히스기야 왕 지난 다음에 므낫세, 아몬 이후에 그 다음 누가 이제 요시야가 나오죠. 요시야 왕이 나오죠. 그래서 그 나라가 유지해 나가는 거는 이 믿음의 한 사람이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 역사를 하신다고. 근데 요시야는 그중에 어떤 사람이냐면은 주위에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 믿을 만한 사람이 없어. 믿을 수가 없어. 도저히 어떤 사람을 믿을지 모르겠어. 믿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있죠. 저는 아침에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죠. 아, 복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은 세상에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을 때, 세상에 믿을 곳이 의지할 곳이 하나도 없을 때, 그래서 세상에 믿고 의지할 게 아무것도 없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주어진 환경, 그 환경이 주어진 사람, 그 사람은 사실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은 믿을 만한 것들이 들어있잖아요. 믿고 의지할 만한 게 있잖아요. 돈도 권력도 기술도 직장도 남편도 아내도 배경도 학력도 모든 것들이 믿을 만한 거죠. 그 믿을 만한 것들을 하나씩 두 가지씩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을 만한 것이 좀 더 확실하다고 생각되면은 뭘 안 믿어요? 그럼 하나님 안 믿죠.
그래서 믿을 만한 게 확실하게 주어지면 하나님 안 믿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안 섬기죠. 권력 있는 사람은 권력만 있으면 딱 잡으면은 권력만 유지하면은 된다는 거죠. 그거만 하거든요. 심지어는 내 몸뚱이만 건강하면은 나머지는 다 괜찮아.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요시야는 그렇지 못했어요. 주위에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믿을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자기 아버지가 자기 8살 때 죽고 피살당해서 반란으로 죽고 8살에 왕이 돼가지고 뭐 누굴 믿겠어요? 만약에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라 가지고 자기 전체를 다 맡겨서 의지하는 한 신하가 있다면은 그러면 옆에 있는 다른 신하는 뭐라 그럴까요? 아니 왕이 말이야. 아니 왕으로 세워준 건 누군데? 아니 저 사람 저 사람만 믿고 말이야. 뭐야 이거? 그래서 뭐라 그럴까요? 왕을 바꿔버릴까? 이럴 수도 있죠. 한쪽만 진짜 믿어버리면 저쪽은 원수가 된다고요. 원수가 돼. 그러니까 한쪽만 진짜 믿을 수가 없어. 그런 상황 속에 주어졌다면 감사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만 믿을 수밖에, 하나님만 믿을 수밖에 없어. 다른 거 없어. 그거밖에 믿을 게 하나님밖에 없어. 그렇게 주어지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때는 성경에 이런 거죠. 그런 것에 대해서 내가 믿었던 것을 다 내려놓아라. 내려놓아라. 그리고 뭐하냐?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그런 마음. 세상의 걸 다 내려놓고 내가 믿고 의지할 만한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믿는 그 마음을 어떤 마음이냐면 가난한 마음이라 그래요. 세상의 욕심을 갖지 않는, 세상을 의지하지 않는 가난한 마음. 그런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복이 있어요. 그런 자들이 복 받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한 가지 하고 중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유다 나라 역사가 이어지는데 중간중간에 다윗, 솔로몬, 아사, 요사밧, 히스기야, 그 다음 요시야 왕처럼 그 중간중간에 믿음을 잘 지켰던 그 왕들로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쭉 유지되거든요.
그러면 그 나머지는 잘 안 지켰어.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순종하지 않고 말씀을 잘 안 지키는 사람 왕들도 있었지만 그 잘 지키고 하나님 섬기던 그로 통해서 나라가 유지되는 것처럼 우리 가정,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지역, 나라, 뭐 문제가 많죠. 문제가 많아요. 많은데, 그러나 문제가 많지만 그 중에 신실하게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가정이 유지가 돼요. 교회가 유지가 돼요. 나라가 유지가 된다. 그럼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냐면, 하나님, 내가 정말 주님 잘 섬기고 신실하게 살아서 우리 가정이나 우리 교회나 우리 지역이나 나라 민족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이 은혜 주시게 하시는, 하나님 은혜 베푸시는 통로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쓰임받는 도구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결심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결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로 통해서 우리 교회가 서게 해주세요. 나로 통해서. 뭐 안 하는 사람, 열심히 안 하는 사람 얘기하지 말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그 사람의 행동, 그 사람의 말로 통해서 때로는 내가 상처 입기도 하고 상처 주기도 하고 살아가지만 그런 사람 때문에 너무 속상할 것도 없고 실망할 것도 없고, 교회가 어차피 세워지고 가정이 세워지는 것은 신실하고 성실하고 정말 말씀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꼭 믿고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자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말씀을 같이 묵상하면서 하나님, 내가 정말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고 세상 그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요시야가 신실하게 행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 주셨던 것처럼 내가 신실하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과 교회도 은혜 주시는 일들이 있게 해주옵소서. 기도하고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아침에는 유다 나라의 요시야 왕에 대한 말씀 묵상합니다.
8살에 왕이 되고 아버지는 그때 왕이 될 때 반란으로 인해서 피살당하고, 그리고 8살 된 그가 왕이 되어서 할 수 있는 것, 하나님만 의지할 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환경, 그에게는 축복이었습니다. 은혜였습니다. 우리도 어려운 환경 속에 아무도 도와주는 자 없고 함께한 자 없어 보일 때 하나님께만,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는 축복의 시간인 것을 깨닫고 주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함께 하옵소서. 주여 함께 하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